신부님 요즘에 반려동물이랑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또 이 반려동물을 축복할 수 있는 건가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.
오, 네. 네.
이 반려동물 축복식이 가능한 건가요?
반려동물을 키우시는 게 있나요?
저 반려동물 키우는 동물 있죠.
강아지?
세로미, <laughs> 세로미, 코코?
강아지, 강아지. <laughs> 예, 예, 두 마리, 예.
아, 세로명. 요렇게 됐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제 반려동물이라는 게
가족.
사람보다 더 가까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축복식까지 원할 수 있는 건 그 마음은 분명히 생긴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가족보다 더 가족의 일원처럼 느껴질 정도로 아주 소중한 존재로 여겨지는 것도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. 교회의 축복 예식서 안에 동물 축복이 있습니다. 뭐 반려동물이라고 하진 않지만 동물이 있어요.
음.
예전에는 가축 축복이라고 했고 지금은 새로운 번역서에서는 동물 축복 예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
어,
제가 그 축복 기도문을 이제 갖고 왔는데 한번 들어보세요.
네.
온갖 선물을 베풀어 주시는 하느님, 사람들이 일하고 필요할 때에 동물들까지도 도움이 되도록 섭리하셨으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어 인간을 위하여 창조하신 이 동물들을 올바로 이용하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축복 기도문이에요.
음,
이 축복 기도문은 지금 누구를 향해 있어요?
인간.
예, 그 동물을 사랑하고 함께 살고 있는 그 인간에게 축복을 하는 것이죠.
음, 음,
동물 축복 예식인데 그 동물을 보살피는 사람에게 축복을 드리는 겁니다.
음, 음,
하느님께서 주신 소중한 피조물이고 나에게 다가온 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기도인 거죠. 그래서 이 동물 축복을 통해 내가 이 동물을 잘 보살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는 은총이 생기는 것이죠.
음,
음,
그래서 마침 예식에는 이렇게 기도해요. 하느님, 사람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온갖 동물을 창조하셨으니 은총과 복을 가득히 내리시어 언제나 저희를 돌보시고 지켜주소서. 반려동물이 나에게 온 하느님의 선물이잖아요. 그러면 하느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맞고, 그 감사를 드리는 마음 때문에 축복을 청하셨을 때는 내 반려동물에게 축복을 해달라고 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반려동물을 소중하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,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
음,
나를 축복해달라고 다가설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.
음,
반려동물이 축복받았으면 좋겠다. 이 동물도 하느님의 축복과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느낄 정도로 소중한 존재라면 그 소중한 존재를 나에게 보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축복을 청하고 그 축복 안에서 이 동물을 하느님의 선물로 잘 받아들이고 돌보는 노력을 하는 것, 그게 이 축복 예식서 안에 있는 내용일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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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렇게 강아지나 고양이를 가지고 와서 성수를 뿌려주세요, 이게 아니라 강아지를 고양이를 잘 돌볼 수 있도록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, 그게 이제 동물 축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그렇게 보면 우리가 우리 안에 주어져 있는 많은 피조물들을 골라서 사랑하지 않고 모든 동물들, 생물들, 식물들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라도 그 피조물을 잘 돌보는 창조 질서 안에 놓여진 인간으로서의 하느님의 선물로서의 도리를 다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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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가 동물 축복식이 얘기 들어보니까 결국은 그거 사람을 축복하는 거잖아요. 잘 돌볼 수 있게끔. 사실 이제 이 동물 축복식이 좀 이 시대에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한 해에 13만 마리가 이제 입양이 되고 한 해에 또 11만 마리가 이제 유기가 돼요. 근데 뭐 이렇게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뭐 버릴 수도 있죠. 아무튼 11만 마리가 유기가 되는 이러한 상황 안에서 정말 동물 축복식이 정말 통해서 그런 은총을 통해서 정말 강아지 반려를 키우고 있는 분들이 정말로 이제 자신의 반려동물들을 잘 케어하고 있는 그런 마음을 잘 가꾸어 나갈 수 있는 계기를 이런 동물 축복식을 통해서 마련한다면 이런 동물 축복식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
음, 책임, 새로운.
이름이 뭐라고 했죠?
세로미 코코입니다. 네.
세롬이 코코, 그다음에 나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예요?
네. <laughs> 신부님 먼저 구해야죠.
그러면은 축복을 안 받으셔도
안 돼, 새롬아. <laughs> 새롬아, 듣지 마.
다행입니다.
근데 진짜 책임감이 되게 중요한데, 예전에 진짜 애완동물이라고 표현했잖아요.
네.
애완견.
음,
근데 저는 강아지를 안 키우지만 좀 이렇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게 예전에는 약간 내가 좋아서 약간 인형처럼 강형욱 선생님도 맨날 하는 말이 강아지는 인형이 아닙니다. 생명체예요. 제발 생명으로 대해달라고.
음, 음,
근데 과연 이걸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.
음, 음. 애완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된 말이에요. 완이 완구할 때 완이거든요. 이게 예, 이게 장난감.
아, 진짜요? 아,
그래서 그것도 사실 좋은 표현은 아니고, 왜냐면 그러면 그 완구기 때문에 내가 쉽게 버릴 수 있는 거예요.
인형처럼.
인형처럼. 예, 그러니까 그런 문제도 좀 있죠, 사실은.
지금은 반려동물이라는 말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냥 가족이 돼버려가지고
음, 음.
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전례를 전공하신 신부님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<laughs>
<laughs>
아니요, 그 동물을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겠어요? 예수님 태어나신 곳이 어디예요?
꼭간?
마구간이 누구 집이었어요?
<laughs> 음메, 음메.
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었잖아요.
<laughs> 소구나, 외양간.
하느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 속에서 어쩌면 인간들이 나보다 못한 것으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으로 한쪽으로 치워놓고 감춰놨던 냄새나고 어두웠던 자리에 그 자리에 예수님이 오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피조물을 돌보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어야 되는지를 그리스도인이라면 왜 노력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하고 하느님의 피조물로 다가서는 하느님의 선물들, 뭐 고양이가 될 수도 있고 강아지가 될 수도 있고 소, 뭐 아주 많을 수 있죠. 그것들을, 그 동물들을 대하는 마음의 자세를 하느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아마 그리스도인들이 반려동물과 살아가는 방식과 모습과 그렇지 않은 분들이 살아가는 모습 안에서 어떤 차이가 드러나지 않을까. 그 정도 노력을 하게 된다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뭐 동물 축복식도 더 간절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청하고 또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